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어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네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다윗의 성품을 엿볼 수가 있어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사실 우리가 참 지혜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참 사람마다 틀리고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실수도 하고 그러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참 이런 지혜를 다윗에게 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가 지난 주말에 이 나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보기 시작했어요. 이 다윗이 나발을 만나서 부탁을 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들은지라 하는 말이 나와 있어요. 이 이유는 바로 다윗이 왜 자신의 수하 소년들을 나발에게 보내게 되었는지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즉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양털을 깎을 때는 음식을 장만하는 게 잔치예요, 잔치. 그래서 손님 접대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었어요. 구약을 읽다 보면 이런 얘기가 종종 나옵니다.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양털 깎는 날은 농민들에게 있어서 추수와 같아요.
아무튼 이 같은 관리에 따라서 다윗은 자기 부하들의 먹을 식량을 얻기 위해서 나발의 집으로 수하 소년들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열 소년을 보냈어요. 그리고 나발에게 가서 내 이름으로 무아 문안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자기들이 지금 아직도 쫓겨다니는 상태 아닙니까? 육백 명의 수하가 있어요. 다 도망자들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 먹을 음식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좀 나발로부터 얻기를 기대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열 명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아닙니까? 상대방에 대한 최고의 예의와 존경심을 나타낸다고 해석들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자신의 이름으로 나발에게 문안하라 했다는 말은 이미 다윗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제 거의 다 알려졌다는 거예요. 그 명성이 자자했다. 인정받을 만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이름으로 함부로 못 쓰죠. 이 정도는 됐다. 다윗, 다윗이 보내서 왔습니다 하면 저 상대방에서 아 그래? 그럼 도와줘야 되겠구나. 아니면 공경이 맞아야 되겠구나. 아, 이 정도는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인사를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평강하라. 세 번에 걸쳐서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근데 그 앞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육 절에 부하게 사는 자에게. 여기에 대한 해석들이 좀 나와서 잠시 참고를 한다면 부하게 산다 하는 말은 현재 건강한 모습으로 보여지듯이 다음에 볼 때도 그러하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인사의 형태다. 이런 해석이 있어요. 뭐 뜬금없이 나오는 것도 같지만 사실 앞에 있는 부하게라는 말은 원문에는 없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냥, 그냥 말하면 그냥 사는 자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이 여기서 산다는 말이 번영이나 장수 이런 것을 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래오래 복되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런 인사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평강을 축복을 하는 거죠. 우리가 샬롬 하잖아요. 처음 어느 집에 가서 인사할 때 항상 샬롬 하라 그랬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것이죠. 내 집, 내 소유, 너 모든 것이 다 평강하라. 히브리인들의 원래 인사말이에요. <clears throat> 히브리인들은 이와 같은 인사를 할 경우에 상대방이 시, 실제로 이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죠. 이것이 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했다고 합니다. 이거 여기서 평강이라는 말은 그냥 단순한 인사말 이상의 염원 이상의 그런 성격이 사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는 그런 얘기겠죠. 그런데 여기서 특별한 것은 너와 내 집뿐만 아니라 내 소유, 심지어 가지고 있는 가축에까지도 평강을 기원하는 정말 극한 예절을 갖추는 그런 모습이에요. 왜 그랬겠어요? 지금 나발로부터 식량을 얻어야 하니까 그 간절함이 여기서 엿보이는 것이죠. 이 정도 <laughs> 축복을 받고 인사를 받으면 인사치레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그 평화를 빌었다는 것은 나발의 집에 이 평강이 완전히 정착되기를 비는 다윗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비록 다윗은 현 상황이 고통과 절망의 시간들이었지만 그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원수의 손아귀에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러한 평강을 지금 이 순간에도 이웃에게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신앙은, 신앙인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환경을 초월해서 이웃에게 평강과 복과 기쁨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 상황이 어떻다고 해서 그 사람은 못 전하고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생각하지 마세요. 함부로 취급하지 마세요. 아유, 저 사람 내가 보기 땐 별것도 아닌 거 보이는데 무슨 하나님 말씀을 전하나. 이따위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는 거예요. 모세를 보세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쳤어요. 사실 거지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다가 애굽에 돌아왔어요. 애굽 사람들이 거들떠나 봅니까? 모세가 누구야? 그러나 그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결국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절대로 사람을 그 처한 상황을 보고 무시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발을 생각해 보면 이 사람 사실 성품도 그렇고 막대먹은 사람이에요. 거만하고 말을 가릴 줄 모르는 안하무인이라고 하죠. 이런 류의 사람. 사실 누구라도 이런 사람과 얽히고 싶어 하지는 않을 거예요. 가능한 한 부딪히는 것을 피하고 싶기 마련이죠. 다윗이 이런 나발의 불량함에 대해서 몰랐을 리가 없어요. 하지만 다윗의 모습을 또 보고 감탄스러운 것이 있어요. 자기 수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위해서 그 책임감 때문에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한 거예요. 우리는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 수가 없어요. 참 내가 보기에는 기가 막힌 사람들이 있죠. 내가 저런 사람들을 상대해야, 그러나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기 성격상 하기 싫은 일도 기꺼이 떠맡아야 할 때가 있어요. 체면 때문이 아니에요. 다윗을 보세요. 샬롬하고 인사까지 세 차례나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교훈이 있는 거예요. 몰인정한 사람에게도 샬롬으로 접근해야 한다. 하기 싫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이에요. 그리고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상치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으니. 다윗이 그들을 모르는 게 아니었어요. 연관이 있었다니까요. 양털 깎는 자들은 양털 깎는 일을 위해서 나발에 의하여 특별히 고용된 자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들이 고용됐다 하는 것은 특별한 축제와 잔치가 열렸다는 것을 사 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다. 즉 이 사람들은 다윗의 일행과 나발의 양을 치던 목자들이 모두 마온 황무지에 있었던 사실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우연히, 이 우연이 어디 있어요? 다 섭리지. 그리고 그때 상치 아니하였다. 그들을 괴롭히거나 무력을 사용해서 <clears throat> 도발하거나 힘들게 만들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나발의 양치기들이 평안하게 가축을 먹일 수 있도록 돌보아 주었다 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미리 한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어느 순간에 누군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선을 행할 때 그거 반드시 돌아와요. 전혀 예상 못했었을 때. 많은 역사가 그걸 보여줘요. 하나도 잃지 않았다. 다윗이 마온 광야 남쪽에 사는 베두인 족속과 같은 아람 족속들의 약탈과 노략행위로부터 나발의 목자와 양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아마 놀랐을 거예요. 아, 그때 그 사람들이구나. 여기서 또 한 번 또 놀라는 게 뭐예요? 다윗이 비록 사울에 의해서 쫓기는 몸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외적의 손에서 보호해야 하는 사명은 어떤 상황에서도 잊지 않고 있었다. 우리는 이런 말 하죠. 자기 살기 나 살기 바쁜데 지금 남 도와주게 돼서. 그게 아니. 다윗의 일생을 보면 그런 말은 해당되지 않아요. 자기가 볼품 없을 때도 할 건 다 해. 남 도와주는 것까지 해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소년들에게 팔 절 보세요. 물으면 그들이 네게 고하리라. 그런즉 네 소년들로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좋은 날, 이것도 양털을 깎는 특별한 축제의 날을 가리키는 말이죠. 손님을 다 초청해서 음식 대접하고 심지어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재물을 나눠주기까지 한 그런 날이에요. 특별한 날이에요. 이런 구제의 날 이렇게 이름 붙여도 될 정도로 그날은 다 여유롭고 관용을 베풀었다 하는 것이죠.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겸손히 낮추면서 상대방에는 존경과 헌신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죠. 즉 고대 중근동의 풍습상을 보면 연장자나 상급자에 대한 존경과 경의의 표시로 장자나 상급자에 대해서 자신을 아들로 낮추어 부르는 모습은 이게 보편적이었다는 거예요. 나쁜 것은 아니겠죠. 특별히 윗사람에게 아버지가 베푸는 것과 같은 자유로운 은혜와 사랑을 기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자기를 종같이 먼저 낮추는 것. 이 결과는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기를 원하노라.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오지만 이 날이 특별히 타인에게 은혜를 베푸는 날이었기 때문에 이 같은 요청에 대해서 나발이 특별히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으로 다윗은 믿었던 거예요. 물론 이 흐름을 가만히 보세요. 다윗이 당시 중근동의 풍습에 따라서 자신이 나발의 양들을 지켜주었던 것에 대하여 정당한 대가를 요구할 수도 있었어요. 전에 내가 너희 양을 지켜줬지 않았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말을 안 합니다. 끝끝내 안 합니다. 양털 깎는 날을 기다렸다가 최대 예의를 갖춰서 겸손히 자신의 의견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봅시다. 우리 성도들의 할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다른 성도들을 살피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웃을 살피라. 주님이 교회를 그분의 몸으로 삼으시고 성도들을 한 아버지를 모신 형제로 묶어주셨기 때문에 이걸 잊지 말아요. 서로의 필요를 살피는 것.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가족이라면. 그 다윗 또한 나발의 목자들과 양들을 동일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한 형제로 여겼기 때문에 그들을 지켜줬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성도는 다른 성도를 살피고 도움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움을 요청해야 할 때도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도움 받는다는 것은 내가 부족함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게 필요해요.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나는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아. 이거 자랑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에게는 맞는 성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체들을 허락하신 이유는 서로 돕고 도움을 받은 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성도가 서로 진정으로 도울 때 교회가 온전히 세워집니다. 서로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독불장군이라는 말이 있죠. 이 얘기가 교회에 들리지 않아야 돼요. 무슨 일이든 자기 생각대로만 하고 자기 주의대로만, 나만 잘하면 돼. 무슨 처음 오는 사람 보면 쳐다도 안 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성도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온전한 성도가 될 수가 없어요. 서로를 살피고 자신의 부족함 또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와 소유를 가지고 서로를 위해서 사용하며 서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즉, 도움을 받기만 하는 성도나 도움을 주기만 하는 성도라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겸손하고 공손한 태도로 서로 도움을 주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나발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크게 깨달음을 또 주십니다. 다윗은 정말 처지로 보면 도망자의 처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는 모든 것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고 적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 때도 있고 부할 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사용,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다 사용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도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Memorial Day를 맞아서 가정에서 평안히 쉬는 집들도 있고 또 오늘도 일해야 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쓰임받는, 도와주는, 도움받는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